مواظب باش محسن، صدا رو دریاب. محسن، مواظب باش. بیا، من دارم از پایین می‌بینم موج.
اوه اوه، دانیال اومد. اوه. ورداشتی فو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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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بیا فوق.
באמא אימא'לה! הלך סורוקה, בראש שלי.
이스라엘 방위군은 24일 이란 수도 테헤란 인근에 대피 경보를 발령한 데 이어 다른 지역 주민들에게도 유사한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이날 이스라엘군은 페르시아어 성명을 통해 이스라엘 군사활동이 임박했다며 테헤란 6구역과 메흐란 지역 주민들에게 대피하라고 경고했는데요. 앞서 이스라엘군은 약 2시간 전 테헤란 7구역 주민들에게도 대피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 경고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스라엘과 이란이 약 6시간 후 발효될 휴전에 동의했다고 발표한 직후 나왔는데요. 이스라엘 전투기들은 이란의 수도 테헤란을 가로질러 여러 차례 공습을 감행했다는 전언입니다. 이란 언론은 테헤란 북부와 동부의 여러 지역에서 폭발이 발생했으며 이름 없는 도시에서도 추가 폭발이 발생했다고 보도했는데요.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은 이후에도 골란고원에서 이란발 무인 항공기 한 대가 요격됐고 나머지 세 대는 이스라엘 국경 밖에서 격추됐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백악관 고위 관계자는 로이터 통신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전화통화를 통해 이스라엘 이란 휴전을 합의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스라엘은 이란이 추가 공습을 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휴전에 동의했고 이란 또한 별도의 공격을 하지 않겠다는 신호를 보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이란 정부 고위 관계자 역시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카타르가 중재하고 미국이 제안한 휴전에 이란이 동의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휴전에는 카타르의 중재 역할이 결정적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익명의 카타르 당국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카타르 국왕에게 이스라엘이 휴전에 동의했다면서 이란을 설득해달라며 요청했다고 설명했죠. 이에 셰이크 모하메드 빈 압둘라흐만 알타니 카타르 총리가 이란과의 통화로 휴전에 대한 최종적인 동의를 끌어냈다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같은 날 이란이 미국의 핵시설 공격에 대한 보복으로 카타르 내 미군 기지에 미사일 공격을 했지만 이란은 이번 공격을 사전에 통지했고 공격 강도도 미국이 이란에 투하한 벙커버스터 숫자만큼만으로 제한하는 형식적인 수준에 그쳤죠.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23일 MBC 방송 인터뷰에서 이스라엘과 이란이 휴전에 동의했다며 이는 영원히 지속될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면적이고 완전한 휴전에 전적으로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휴전 시점에 관해 지금부터 약 6시간 후 이스라엘과 이란이 현재 진행 중인 최종 임무를 마무리하고 종료하는 시점부터라고 명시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 글을 올린 시간이 미 동부 시간 23일 오후 6시쯤인 것을 감안하면 24일 자정, 한국 시간으로 24일 오후 1시쯤 휴전이 시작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휴전은 12시간 동안 유지될 예정이고 그 시점에서 전쟁은 공식적으로 종료된다며 이란은 휴전을 먼저 시작하고 12시간 후 이스라엘이 휴전을 시작하며 24시간이 되는 시점에는 12일 전쟁의 공식적인 종료가 선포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아직 이스라엘은 휴전과 관련해 정부 차원에서 공식적인 입장을 내지 않고 있으며 아바스 아락치 이란 외무장관은 현재 휴전이나 군사작전 중단에 대한 합의는 전혀 없다며 그러나 이스라엘 정권이 테헤란 시간으로 오전 4시까지 이란 국민에 대한 불법적인 공격을 중단한다면 우리는 그 이후에도 대응을 계속할 의사가 없다. 군사작전 중단에 대한 최종 결정은 나중에 내려질 것이라고 입장을 전했습니다.
محسن صدا رو دریاب. محسن مواظب باش. بیا من دارم از پایین می‌بینم.